할 줄 믿습니다. 자, 1절부터 7절까지 앞단락, 어제 우리 함께 본 앞단락에서는 디모데가 가진 그 거짓 없는 믿음, 그 믿음이 전통적으로 또 할머니로부터 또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내려온 것임을 사도 바울이 이제 상기시켰죠. 또 그리고 이렇게 그에게 주어진 은사가 다시 막 불일 듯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복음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이제 그걸 언급하고 축복을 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제 디모데가 그렇다면 감당해야 할 복음 사역의 핵심이 무엇이냐? 본격적으로 디모데가 이제 감당해야 될 그 사역, 복음 사역, 그 핵심이 무엇인지를 이제 사도 바울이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감당해야 될 그런 책무가 있다. 복음 전달자로서의 책무가 있다. 가르치고 있는데, 자, 사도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이 책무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책무인 줄 믿습니다. 디모데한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요, 우리한테도 해당되는 책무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정체성. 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복음을 전하는 그 선포자요, 사도요, 교사로 임명받았다 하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냐? 내가 왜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내가 지금 뭐하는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이 정체성이 분명해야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될 줄 압니다. 나는 누구냔 말이야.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뭐하는 사람이냔 말이죠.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게 무엇이냐? 정체성이 분명하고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이 정체성이 없이 살아가다 보면은 뭐 세상에 흔들리고 세상 문화에 흔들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못하고, 또 왜 교회 다니냐, 교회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맡은 일이 무엇이냐, 내가 무엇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느냐, 분명히 정확하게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흔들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정체성이 나는 복음 전하는 선포자다, 나는 사도다, 또 우리 가르치는 교사다. 분명히 이러한 임명, 예수님으로부터 자기가 임명받은 것을 분명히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자로서의 해야 할 당연한 임무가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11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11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읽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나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나는 이런 책무를 가지고, 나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갔노라. 그러므로 이게 또 누구의 정체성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디모데의 정체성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기 정체성이기 때문에 이런 임무를, 정체성이 분명하다면은 이 임무를 감당하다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있다 보면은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 전하다가 지금 죄인처럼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옥에 갇혀 있습니다. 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지만은 나의 이 상황 때문에 혹시나 디모데가 복음 전하는 일에 조금이라도 위축되지 않기를 바란다. 바로 이게 사도 바울의 심정입니다. 혹시라도 아들 같은 순수한 디모데가, 아직 디모데는 굉장히 순수하거든요. 디모데가 이 대사도 바울의 지금 겪고 있는 이 처지를 보면서, 아, 왜 복음 전하는 자가 왜 이토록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위축되지 않도록 사도 바울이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히려 그 대신 디모데가 더욱더 담대하게 복음 전도에 참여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8절 한번 읽습니다. 자, 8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예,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에 위축되지 말고, 왜 복음 전도자가 이렇게 옥에 갇히는 고난을 겪어야 되는가, 위축되지 말고 더욱더 담대히 복음 전도에 참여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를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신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우리 역시, 저와 여러분 역시 동일한 복음 전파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왜냐? 구원의 은혜를 먼저 맛본 사람들은 사명이 생겨납니다. 예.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자들에게 사명을 전해야 될 그러한 책무가 우리한테 있습니다. 복음에 빚졌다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복음에 빚진 자들이에요. 복음의 그 은총을 우리가 먼저 맛본 사람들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복음을 우리도 나누고 전하는 자의 책무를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현재 우리는 코로나19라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초유의 위기를 겪고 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 국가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이 땅의 교회적으로도 말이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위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두 방역 지침을 잘 실천하면서 전염병이 전파되지 않도록 힘써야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바로 해피 행복 바이러스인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과 은혜는 전파되도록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전파를 막는다고 바로 예수님 바이러스, 행복 바이러스, 이것까지 전파되는데 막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막을 것은 막고 막히지 말아야 될 것은 막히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는 막고 예수의 행복 복음 바이러스는 전파되도록 애써야 될 것입니다. 동일하게, 예전이나 동일하게 말이죠. 왜냐? 그 어떤 전염병도 은혜 받은 자의 복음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기 때문이죠. 막혀서는 안 됩니다. 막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는 여전히 우리 교회를 넘어서 우리의 이웃으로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전도의 책무, 복음을 전할 책무와 더불어 어떤 책무가 있느냐? 고난을 감당할 책무가 있음을 가르칩니다. 자, 예수 믿는 자는 어떤 책무가 있다고요? 고난을 감당할 책무가 우리한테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는 고난을 당할 뿐만 아니라 복음 전하는 현장에서 수없이 많은 고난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고린도 전후서에서 자신이 당했던 수많은 고난을 열거하기도 했습니다. 복음을 반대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39대의 매를 5번이나 맞았고 채찍과 돌에 맞았으며 거짓된 사람으로부터 오는 어려움도 당했고 굶주림도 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이 고난은 선택사항이 아니요, 복음을 위해 사는 한 이러한 고난을 피할 수가 없었다고 얘기하죠. 이런 고난을 피할 수 없는 고난이다. 왜? 복음 전한 자들에게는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다. 이 고난은 복음 전하는 열정의 사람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당연한 현실이다. 그래서 내가 이러이러한 고난을 받아왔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야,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야, 내가 앞으로 복음 전하는 자의 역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야 될 터인데 내가 감당해야 될 책무 중에 하나가 바로 고난을 당할 때 그때 고난을 이겨내는 승리하는 것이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런 고난이 주어지는 것일까요? 왜 복음 전하는 자들, 복음 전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냥 괜찮은데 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왜 이런 고난이 주어지는 겁니까? 왜죠? 그 이유는 뭐냐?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미워합니다. 세상은.
왜냐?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또한 복음이 가는 곳마다 죄와 어둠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인간의 완전한 무능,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고 진리라는 사실을 이 복음이 가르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복음을 세상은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왜요? 내가 감추고 있는 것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가지고 감추고 있는 것을 복음이 가는 곳마다 죄다 다 드러내거든요. 강력한 빛, 강력한 하나님의 빛 아래 그 감추어진 것들, 어둠에 속한 것들 말이죠, 쌓이고 쌓이고 쌓였던 것들이 다 폭로가 되거든요. 죄가. 그래, 감추려고 했던 사람들이 복음 다 폭로하게 되는, 열어놓게 되는 이 복음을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당연히 싫어하죠. 복음이 오는 곳마다, 복음이 오는 곳마다 이 어둠이, 썩어져가는 이 어둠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나는 감추려고 하고 있는데, 와가지고는 복음 전달자가 복음을 전하고 나니까 이게 자꾸 다 폭로가 되는 거예요. 죄가 폭로될 수밖에 없고 감췄던 것들이 다 폭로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 세상이 어둠에 속한 어둠의 자녀들이 빛에 속한 예수님의 복음을 좋아할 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세상은 복음을 좋아할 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복음을 전하는 복음 위에 선 교회에 대해서 호의적일 리가 절대로 없습니다. 아, 왜 세상은 왜 이러지? 왜 교회를 싫어하지? 왜 예수 믿는 자를 싫어하지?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죠. 좋아하면 이상한 겁니다. 만약에 그 교회를 세상이 좋아한다, 그럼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복음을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든가, 구원의 복음을 말하고 있지 않든가, 아니면은 세상하고 비슷해진 세상의 어떤 조직이라든가 단체라든가 비슷해진 거죠. 여러분, 그럴 때는 세상이 미워하지 않습니다. 다른 종교에서 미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같이 친구라고 얘기하죠. 화합하자고 얘기하죠. 화합한다고 또 같이 지냅니다. 왜요? 복음 위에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복음을 당연히 세상이 싫어하거든요. 예수 믿는 자를 당연히 싫어하거든요. 자, 이런 이유로 복음 전한 자들은 때때로 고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제대로 전한다면 반드시 고난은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은 넉넉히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이겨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셔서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다 이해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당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당했다. 그럴 경우 그 상급이 천국에서 최고로 영광스럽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상급이 최고로 영광스러울까요? 복음을 위해서 내가 고난받은 겁니다. 천국에서 최고의 영광스러운 상급이 어떤 때 어떨 때 주어질까요? 바로 복음을 위해서 내가 순교했을 때, 복음을 위해서 죽었을 때. 근데 요즘은 복음을 위해서 순교하기가 힘든 시기입니다. 그럴 수도 없고. 그러면 내가 복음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받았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에서 최고의 영광스러운 그런 주님의 칭찬이 될 줄 믿습니다. 왜냐? 우리는 그냥 이 현세만 살다가 없어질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너무 짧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이제 떠나게 되면 또 다른 몸을 입고 또 다른 영의 몸을 입고 거하게 될 영원한 삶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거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여기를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짧게 살다 갈 여기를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를 항상 염두에 두고 거기를 항상 소망하고 거기를 계속 묵상하고 그쪽을 더 많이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를 더 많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거기를 더 많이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더 묵상하셔야 됩니다. 더 묵상. 자꾸 다른 것들은, 다른 문화나 다른 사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자꾸 여기를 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가 전부다. 딴 데 보지 말고 여기만 봐라. 이 세상을 바라봐라. 이게 전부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천국에서 받게 될 상급, 그 상급에 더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거할 영광스러운 네. 그러므로 주님 때문에 고난을 받았다? 여러분, 그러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상급은 더없이 크고 영광스럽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이 땅에서 받게 될 고난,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 그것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에 비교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그 영광에 비하면 정말 잽도 안 된다. 흔한 말로 잽이도 안 된다. 아마 그 영광에 비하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될 그 영광에 비하면 이 땅에서의 아픔, 이 땅에서 고난은 글쎄 어디 비하면 좋을까요? 뭐 주사 맞을 때 잠깐 따끔하는 것. 근데 주사를 맞아야 내가 이 병에서 낫고 또 회복하고 또 평안하거든요. 내가 지금 아프고 고통스러워요. 이 주사를 맞아야 내가 이제 평안하게 되거든요. 회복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걸 내가 아는데, 여러분, 주사 맞는 그 따끔한 게 아프다고 그걸 안 받겠습니까?
그 나중에 내가 회복되어서 편안하고 이제 마음도 편안하고 몸도 편안하게 됐을 때, 그때 내가 주사 맞느라고 따끔했던 거, 그 별거 아니잖아요. 그 고통. 주사 맞을 때 싫죠. 따끔하죠. 근데 나중에 나아가지고 그 회복되는데 그 기분 좋고 그 행복함이 있는데 그 따끔한 거 그 싫다고 그 주사를 안 맞습니까? 마찬가지일 겁니다. 나중에 주님과 함께 거할 그 영원한 세계에서의 그 주님과 함께 거할 그 영광스러운 그 영광에 비교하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잠깐 동안에 우리가 경험했던 고난은 뭐와 같을 것이다? 따끔한 거예요. 따끔한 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고통에 비하면 대신 우리가 누릴 영광은 엄청난 것인데 그 아픔을 우리가 마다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그러나 분명히 나중에 주님과 함께 거하게 될 때에 우리가 이 세상, 우리가 살았던 세상을 돌아보게 되면은 정말 따끔한 거에 불과한 그 고난이, 그 고난이었다고 우리는 고백하게 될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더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주님 때문에 고난을 이 땅에서 당할 때 주님은 또한 넉넉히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이겨나가도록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냥 한마디만 하시고, 야, 그거 따끔한 거니까 그거 별거 아니야. 나중에 네가 회복됐을 때 그 영광을 생각해봐. 야, 가서 고난 겪어라. 따끔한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고난의 그 현세에 속해 있을 때는 그것이 굉장히 큽니다. 야, 그거 따끔한 거니까 나중 생각하고 한마디만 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또한 우리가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그때그때마다 도우실 줄 믿습니다. 우리 고난을 다 아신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먼저 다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게 될 모든 고난을 다 이해하시고 그때마다 넉넉히 우리를 도우시게 되는 줄 믿으시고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고난 속에서도 장차 영광을 바라보면서 인내하시고 사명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사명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이 땅에서 당한 이 고난은 예수 복음 때문에 당하게 될 고난, 예수 믿는다고 겪게 될 그 고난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나중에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줄 압니다. 잠시 잠깐 지날 따끔한 것에 지나지 않을 줄 압니다. 주님, 그때 영광 중에 주님과 함께 거할 때 우리가 다시 회상하게 될 별것 아닌 그 고난, 주님 그것 때문에 저희들 낙심치 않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그때마다 주님은 반드시 저희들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 도우심을 믿고 그 어떤 성도로서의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 고난 당할 고난 이겨낼 책무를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주님 그 영광의 그 놀라운 영원한 세계를 매일매일 순간순간 바라보고 거기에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었던 그 책무, 복음 전하는 그 책무 뿐만 아니라 복음 전할 때 당한 그 고난도 이겨낼 그 책무를 저희들도 잘 감당하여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원근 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 안양교회 식구들 주님 지켜주옵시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마지막까지 인내하여 좋은 날을 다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백성, 승리하는 백성들 되게 축복 나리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상에 있는 우리 성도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그들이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될 수 있도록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그 환부에 손을 얹으시고 피 묻은 보리의 손으로 안수하시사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기적적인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몸 건강을 지켜주옵시고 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도 지켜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 여러 가지 어두운 생각들 또 그리고 절망의 생각들, 나쁜 생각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